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외동아들 김승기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땀을 흘리냐고요? <laughs> 샌프란시스코의 날씨가 더워서가 아니라 제 방이 더워서입니다. 제 방이 더운 이유는 저 창문을 열면 여는 즉시 모기가 기본 두 마리가 들어옵니다. 오케이, 모기. 그럴 수 있어. 모기는 뭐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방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세 마리인가 봤습니다. 세 마리 다 제가 죽였고요. 안 죽이면 이게 제 입속으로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자다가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새끼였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방 어디에선가 바퀴벌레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여튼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내리고자 마트에 가서 바퀴벌레 약과 모기 향을 사왔습니다. 부비트랩을 설치하는 것이죠. 자주 출몰하는 데를 몇 군데 발견을 했어요. 이 약마저도 징그럽게 생겼네요. 12개나 있네. 아침에 바퀴벌레 대소동이 있었지만은 약을 깔아뒀으니까 알아서 잡히겠죠. 알카트라즈를 가기 위해서 항구로 갑니다. 알카트라즈로 가는 배를 잘 탔습니다. 제가 배 타는 걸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신나는 상태입니다. 출발. 알카트라즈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옛날 감옥이래요. 감옥치고는 섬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동할 때에는 절대로 뛰지 말고 걸어야 한다.
오디오 투어 한국어로 한번 틀어봤습니다. 진짜 미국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교도소입니다. 사실 저는 여기에 감옥을 보러 왔다기보다는 이 섬에서 샌프란시스코를 좀 바라보고 싶었기 때문에.
알카트라즈 보통 이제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스탠드에 앉아가지고 신빙이 들어오면은 왕이 요 맨 위에 꼭대기에 앉아있다가 좀 데리고 와봐, 약간 이런 참 낭만이 있어요. 바다가 싹 보이면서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물론 이제 맨날 여기 있으면 나가고 싶겠죠. 오히려 이 희망 고문이에요, 여기 앉아있는. 샌프란시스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요. 피어 39 버바검프 shrimp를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버바검프 shrimp가 뭐냐? 영화 그 포레스트 검프가 이제 자신의 친구 버바가 새우잡이를 막 하자고 했었었는데 버바가 죽으면서 친구의 꿈을 이루어야겠다 해가지고 만든 게 그 친구 이름이 버바이고 포레스트 검프의 그 검프. 그래서 버바검프 Shrimp Company가 탄생을 합니다. 그 영화에서도 나와요. 거기서 한번 포레스트 검프가 잡은 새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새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새우 껍질에는 살짝 알레르기가 있는데 누가 까준 새우는 정말 좋아해요. 아마 여기 누가 까줬겠죠, 새우를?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제 이제 잠을 잘 못 잤어요. 왜냐, 바퀴벌레 그거를 설치를 했는데도 바퀴벌레가 계속 나왔습니다. 어떡하냐? 이제 못 도망가겠네? 그치? 불쌍해 죽겠네 아주. 응? 어떡할까? 편하게 죽여줄게. 낫겠다, 그치? 너는 그냥 그 자리에서 천천히 죽어라. 그래서 어제 바퀴벌레랑은 좀 실랑이를 하다가 내 입으로만 들어가지 마라 하면서 그냥 잤습니다. 그래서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고자, 그리고 또 이제 영감을 얻고자 현대미술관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미술에 일가견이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현대미술은 예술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좀 편안하게 다가가는 미술이 아닌가. 이게 무슨 메시지를 뭐 전달한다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를 이제 다 모른다 하더라도 그냥 보면 재밌잖아요, 단순하게. 아, 근데 여기 미쳤는데? 이 잔디는 안 밟으면 손해예요. 이건 잔디를 밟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여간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 그 현대미술은 재밌다. 아, 저기 있구나, SF 모마. 여기도 이따 좀 앉아있다 가야겠다. 안녕. 거장들의 작품을 마주하고 있노라면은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어떤 손짓들이 한 땀 한 땀 보이는 그런 곳이 미술관이 아닌가. 작가들의 영혼을 본다. 오케이. 작가들의 영혼을 잠시나마 제가 들여다보는 시간이다. 방금 저기서 누가 드럼을 쳤는데 아무나 쳐도 되는 그런 현대미술인가? 나도 치고 싶은데 치면 안 되나? 아니, 이런 조용한 미술관에서 드럼을 치라고?
아, 이게 드럼을 치면 불빛이 나오네. 제가 조금만 용기를 갖고 한번 쳐볼까요? 제 다음에 나 친다. 제 다음에 나 칠 거예요. 자신감 생겼어. 자신감 생겼어. 시민 참여형 현대미술. 이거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약간 떨리는데요. 얼굴이 헐끈거려서 잠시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 아주 view가 멋있는 곳이군요. 여기서 낭만을 좀 만끽하려는데 누군가 노래를 부릅니다. 이것 또한 제 생각에는 시민 참여형 미술이에요. 노래를 부르면은 온 미술관에 자기 목소리가 퍼지게 하는, 그러면서 자신의 수치심을 테스트하는. 마침 카페가 있어서 커피 한 잔 들고 나왔습니다. 아, 이제 지금까지 영감을 받았던 걸 토대로 한번 저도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그림을 잘 못 그리긴 한다마는 비가 오는 것 같은데? 비 맞았는데 방금? 이렇게 맑은 하늘에 비가 자꾸 떨어지는 게 제 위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서 좀 그렇네요. 날씨가 조금 꾸리꾸리한 관계로 제 호텔 주변에 있는 차이나타운을 좀 더 심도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호텔에서 이렇게 바로 꺾으면 이 드래곤 게이트가 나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유명한 그런 저건데요. 명소인데요. 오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뭘 먹어야 되냐? 제가 저번에 지나가다가 완탕면 파는 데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는 완탕면으로 속을 싹 달래줘야 되지 않나. 차이나타운 같죠? 오늘 낮에 사실 제가 판다를 또 먹었어요. 미국에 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중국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판다 익스프레스. 이 판다 익스프레스를 먹기 위해서 미국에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기가 막히네. 요게 이제 포인트예요. 오렌지 치킨. 요거 먹으러 온 거야. 아, 하루에 중식은 두 번 먹어도 됩니다. 좀 다른 중식이죠? 약간 진정한 중식, 홍콩식, Cantonese. 아주 중국스러워요. 저기 있다. Can I get just wonton noodle soup, please?
Only one wonton noodle soup.
Yeah. Yeah.
Okay, that's it.
Thank you. 아주 속 시원하게 생겼죠? 국물 먼저.
他今天出去了。
이거는 소주 한 병 각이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급격히 더워진 관계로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오래된 펍에 가서 맥주를 한잔하고 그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배부르긴 한데 뭐 맥주 배는 따로 있으니까. 아주 멋지게 해가 지고 있고요. 이 거리가 이제 약간 먹자골목. 그래서 이제 아, 여기 있네요. 와, 나 여기 무슨 서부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네요. 안에서 무슨 공연 같은 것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미국스러운 곳이군요. 이런 미국스러운 바에 왔으면 위스키 on the rock이죠. Cheers.
Yeah, don't even think about it. Just let it flow. Oh yeah. What does it take, girl, to win your love for me? How can I?